Yeah, you have to think about it all day and you
서우 이거 thermal pants 가져가, 이거. 삼촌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왕립발레단에서 활동하고 있고 솔리스트이자 종신단원인 홍지민입니다. 이제 캐나다 국립발레단에서 4년 정도 활동을 하다가 덴마크 왕립발레단으로 2014년에 와서 지금 11년째 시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보통 지금 시간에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네.
Is it Tom? What is it now? Tombi? Tombi, right?
일단 제가 엄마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은 건 정말 가장 감사한 일인 것 같고, 혼자였을 때 무용수로 활동하는 것과 24시간이 정말 모자라다고 해야 되나, 엄마의 역할도 해야 되고 아내의 역할도 해야 되고, 지금에 좀 충실하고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둘, 셋, 점! 서우 아빠 빠이빠이. 엄마 손. 서우 일로 와.
쳐줄게. 안녕. 삼촌 안녕해. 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아일라 등원 시키고 그리고 극장으로 갑니다. 네. One Americano, please.
One Americano?
Yeah.
That's it?
Yeah. 덴마크 사람들은 이맘때가 되면 날씨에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 뜬 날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오늘도 공연이 있는 날인데 제 캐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저녁에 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항상 메트로 탈 때 할 일들을 합니다. <laughs> 지금 베이비시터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 극장. 코펜하겐은 다 이렇게 자전거로 출근하는 사람이 많은데, 저도 여기 이렇게 가까이에 살 땐 자전거를 타고 출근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거리가 있어서
보통 연습은 국극장에서 하시는 건가요?
여기서 이게 저희 발레단 홈이나 마찬가지고, 저는 이 극장의 그런 너무나도 역사적인 오래된 극장이어서 이 무대를 가장 사랑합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게 그 유명한 자동문입니다. 이렇게 얼마나 많은 예술가들이 이 극장을 거쳐갔는지 이 사진들이 다 이렇게. Good morning. 제가 처음에 이 발레단에 와서 라실피드를 하는데 정말 군무 맨 뒤에 있는데도 이 감동이 <laughs> 그냥 이 무대에서 만들어진 이 작품을 내가 지금 몇백 년 후에 하고 있다니. 그리고 제 멘토 선생님도 이 무대에 서셨고 얼마나 많은 무용수들이 이곳을 거쳐갔겠어요. 그래서 매일 이렇게 출근할 때마다 극장 앞을 지나가면 지금 11년이 지났는데도 매일 새롭고 감사하고. 전 4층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게 방 같은데요? 진짜.
여기서 진짜 제가 여기서 잠도 자고 <laughs> 공연 전에.
어. 아,
이번 주는 리허설이 계속 있는, 지금 11월 1일에 이제 세계 초연하는 알렉세이 라트만스키 작품이 지금 여기서 이제 안무를 하고 계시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 바쁩니다.
음.
이제 우리 발레단 운동하는 곳, gym. Good morning.
덴마크 왕립 발레단이 전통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자유로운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좀 내가 추고 싶은 춤은 어떤 춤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은 누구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유하는 시간이 많았고.
지금 테이핑 하시는 건가요?
네. 원래 어떤 무용수들은 토슈즈 여기 안에 이렇게 뭐 토싱이라 그래야 되나? 뭔가 이렇게 그런 걸 넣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신기 때문에 이렇게 토슈즈가 나오는데, 이제 여기를 제가 앞에 이렇게 다 꼬매고
음.
이렇게 하는데, 보통 연습이 많으면 하루에 한 켤레 신을 때도 있고, 그리고 이게 그냥 시중에 파는 게 아니라 customize 돼서 여기 보면 제 이름이 이렇게 써 있는데, 그러니까 제 스펙으로 만든 제 슈즈인 거예요.
아.
네.
이거 여기 우리 costume 담당하는. Do you want to introduce yourself, Soren?
I don't speak Korean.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Hi, my name is Soren. I am the wardrobe guy here at the ballet, and we're looking for costumes for the tour to Seoul in January.
So this one has to be Caroline.
Yeah, Caroline is going to be.
I know, next time, next time. This is so nice.
Yeah.
I'm just gonna take a picture.
Very Bornholm.
Yay.
Very Danish.
I couldn't do without you, so thank you so much.
It's the fun bit. See you. Thank you.
Thank you.
Bye.
지금 진짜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한국의 덴마크 무용수들이랑 같이 간다는 게. 너무나도 바쁜 스케줄에서 극장에 왔을 때는 정말 극장에서 100% 내가 최선을 다 안 하면 이 시간을 아이와 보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그래서 극장에 있을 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아직 하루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거 뭐야? 너 이거 만든 거야 오늘? 오늘 머핀 만들기로 했잖아, 집에서. 아이고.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삶에 대한 그리고 제 춤에 대한 생각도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좀 집착이 아니라 그냥 감사함이 더 커지고 그 아이가 주는 그 사랑과 그런 감정들이 또 제가 무대에서 관객들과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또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고 커리어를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큰 축복인 것 같아요. 예. 자자, 앉으세요.
아, I don't wanna cuddle.
왜? You don't wanna
많이, 이거 많이.
많이 먹고 싶어?
잘 먹어. 남편의 그런 서포트가 없었더라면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집중해서 제 또 커리어를 하면서 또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밸런스를 지키면서 가는 삶이 정말 힘들었을 것 같고, 남편뿐만이 아니라 제가 지금 삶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진짜 하늘에서 그냥 내려주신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옷이야?
한복.
한복.
너무 좋았어요.
네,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페파가 크고 아름다운 궁궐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보통은 이제 아일라를 재우고 남편이랑 같이 앉아서
음.
저는 이걸 하고 남편은 또 일 마무리 같은 걸 하고, 몇 년 후면 제가 발레리나로서 또 은퇴를 하고 그러면 또 이제 여태까지 남편이 더 많이 해왔던 것들을 제가 하게 되겠죠, 이제. 그래서 Thank you, honey.
Yeah.
제 공연을 보셨을 때 뭔가라도 느끼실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그냥 아름다운 사람으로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